어, 비트의 움직임을 <clears throat> 제가 오늘 좀 유심히 봤거든요. 제가 오늘이랑 내일이 이제 중요하다고 했는데, 어, 왜 중요하냐면, 어, 이러고 내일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다 말했는데, 근데 생각보다 좀 많이 올라왔어요. 그래가지고 아, 이거 비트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제 지지를 해주고 다시 올리려나? 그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왜냐면 더 중요한 거는 이 추세선을 깨고 이렇게 올라와서 안착을 해주면은 사실상 비트가 상승을 해준다고 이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. 근데 지금은 아직은 모른다. 아직은 모르지만, 아직은 모르지만, 어, 지금 좀 긍정적인 신호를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. 최근에 이제 그 단기 추세를 좀 보면은 단기 추세는 일단 뚫었거든요. 단기 추세 이제 요, 요 라인은 이제 뚫어가지고 여기서 이제 한번 이렇게 안착을 해주고 이렇게 올라가면은 어 이제 비트는 이제 아, 오른다고 봐도 이제 무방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어제 그 요놈 아, 잠자기 전에 숏으로 이제 걸어놓고 어, 잘라고 했는데 좀 보다 보니까 아, 여기서 이제 그 이렇게 내려가지 않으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약간 팔고 약간 팔고 이제 엑시는 어, 홀딩을 안 했어요. 자- 자면서. 그래서 만약에 홀딩했으면 지금 마이너스 삼백 퍼센트 찍혔을 수도 있어요.
근데 이제 제가 보다 보니까 아, 이거는 그 제가 어제 그어놓은 추세선 뚫어, 뚫어가지고 아, 이거는 뭐 <clears throat> 홀딩하면 안 되겠다라고 이제 판단을 해서 어, 팔고 잠을 잤거든요. 그래서 그렇다고 생각하면 되고, 아까 엑시 몇 번 들어갔다가 그 손절 몇 번 했었어요. 엑시는 이 거래량이 생각보다 세지 않아가지고 반동이 제가 원하는 반동이 계속 만들어지지 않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 넴은 넴이 이게 생각보다 제 종목이 아닌가 봐요. 근데 이제 방금 좀 자리를 좀 줘가지고 제가 넴을 그 숏을 치긴 했거든요. 거의, 거의 끝자락에서 그 숏을 쳤는데 한번 그 상황 보고 어, 잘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.